삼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월 대비 삼 점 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물가지수 상승으로 인해 금리 인하가 늦어질 수도 있다라는 말에 연일 고공행진을 하던 비트코인이 일억 오백만 원에서 구천사백만 원까지 하락을 하고 구천팔백만 원까지 회복한 상황이죠. 추가적으로 비트코인 채굴자들의 매도 또한 하락의 이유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하락에도 투자자들은 불안해하지 않고 비트코인이 일억 시대를 넘어서 이억까지 오를 것이라고 예상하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와 사월 반감기 시즌이 상승을 견인하여 암호화폐 강세장은 계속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의 시바이누는 과연 어떠한 상황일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주세요. 시바이누도 마찬가지로 수많은 고래들이 시바를 매도하기 위해서 개인 지갑에서 거래소 지갑으로 이동하면서 매도 압박이 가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리고 이러한 매도로 인해서 시바이누는 영 점 영삼오 원까지 하락한 후에 이 곧바로 회복하며 영 점 영사 원 박스권에 다시 진입한 상태입니다. 근데 중요한 사실은 시바의 회복을 주도한 고래 세력들이 이더리움 고래라는 것이 밝혀지면서 이 시바이누의 하락은 가파른 상승에 무조건적으로 따라오는 건강한 조정일 뿐이라고 걱정하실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면 이번 하락에 상처받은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만 위로가 될까요? 그리고 영 점 영삼오 원까지 하락한 후에 곧바로 회복하며 영 점 영사 원 이 박스권에 다시 한번 진입한 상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리고 이번 박스권만 잘 뚫으면 이 저항받을 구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최고가였던 영 점 영육 원을 넘어설 수 있을 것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로는 고래들이 다시 모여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고래는 이더리움 고래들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이 시바의 공급량 차트인데 차트를 보시면 어, 공급량이 급격하게 증가했다가 쭉 빠지고 재차 상승하는 패턴을 그리고 있죠. 이 패턴 해석은 고래들이 다른 상승 추세를 예상하고 축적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봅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시바이누 엘브이알브이가 엄청난 상승을 했다가 하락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엘브이알브이란 일종의 가치 분석 지표인데요. 엘브이알브이 차트가 높이 있으면 고평가되어서 이 투자자들의 차익 실현이 나올 때가 됐다라는 걸 의미하고, 낮게 있으면 저평가를 의미하며 가격 상승을 위한 잠재적 매수 기회입니다. 그럼 이제 그래, 시바이누가 오를 것은 알겠어. 그래서 그게 언제인데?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있겠죠. 저는 비트코인 반감기인 딱 한 달, 딱 한 달 뒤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상승이 끝이 아닌 시작이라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번 상승 후에 또 많은 조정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겠지만 결국엔 우리의 시바이누가 십삼 원, 아니 그 이상의 가치 상승을 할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현재 코인 시장 어떤 상황입니까? 비트코인이 일억을 돌파하고 이번 연도 안에 이억까지 간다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역대급 불장 아닌가요? 근데 이런 불장이 우리를 기다려줄 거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지금처럼 안주하고 계셨다가 십칠 년도 불장도 이십일 년도 불장도 다 놓치신 거 아니에요? 정말 당장 내일, 아니 당장 오 분 후에도 코인 불장은 끝이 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 뭘 어떻게 하긴 어떻게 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시바이누 같은 장기적인 관점 코인도 보유하고 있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는 불장 빨 수 있을 때 단기적으로 쭉 빨아먹어야죠. 아니 여러분, 코인 투자하는 이유가 돈 벌기 위해서 아니에요. 그것도 아주 큰 돈이요. 짧은 시간 내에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안전한 주식시장보단 변동성이 심하고 위험한 코인 시장을 선택하신 게 아닌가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맘처럼 안 되잖아요. 맞잖아요. 아니 씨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고 대체 왜 그러는 건데? 남들은 코인으로 십억, 백억 다 벌었다는데 왜 나만 못 벌고 있는지, 아 진짜 답답하고 못 같지 않나요? 아니에요. 여러분 진짜 한 번만, 딱 한 번만 솔직히 얘기해 봅시다. 예? 코인으로 돈 벌기 쉬워요? 솔직히 어렵죠? 저도 어려웠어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게 도와준다라는 겁니다. 왜? 아니, 여러분이 돈 벌고 싶은 절실함을 잘 아니까. 나이는 먹어가고 회사에서 눈치 주고 또 제일 걱정인 건 애들은 다 커서 이 대학도 보내야 될 텐데, 그리고 진짜 어, 정말 진짜 잠깐 눈 감았다 뜨면요 애들 결혼시켜야 될걸요? 이렇게 할 일이 태산이잖아요 저희가. 아니 돈 들어올 곳은 없고 이렇게 돈 나갈 일만 태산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도와주겠다고요. 그런데 여기서 네가 뭔데 날 도와주냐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겠죠. 아 이거 진짜 내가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싶은데요. 잠시만요. 저 업비트 로그인 좀 할게요. 보이시죠? 저는 현재 백오십억이라는 누군가에게는 적을 수도 있고 또 누군가에게는 꿈이자 목표일 수도 있는 자금을 운용하고 있어요. 이 돈 로또에 당첨된 것도 아니고 부모를 잘 만난 것도 아닙니다. 단돈 오천만 원으로 육 년간 코인으로만 번 돈이에요. 이렇게 오천만 원으로 백오십억 만들었으면 여러분도 돈 벌게 해줄 수 있는 자격, 이거 충분한 거 아닌가요? 그런데도 네가 뭔데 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누르셔도 좋습니다. 저도 아쉬운 거 하나 없어요. 남아 계신 분들은 이거 딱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되거든요. 저 이도하라는 사람 잘난 거 하나 없고요. 공고 출신의 고졸입니다. 그냥 여러분들보다 못난 사람이었고 지금도 잘난 거 하나 없어요.
근데 이렇게 잘난 거 하나 없는 제가 오천만 원으로 백오십억을 벌었다? 여러분들도 무조건, 어? 진짜 무조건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 못 벌었던 이유는 단지 방법을, 이 방법을 모르셨기 때문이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어떻게 오천만 원으로 백오십억이라는 돈을 벌 수 있었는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장담컨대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하셔서 돈 벌 수가 있습니다. 이 속는 셈 치고 끝까지 영상 보신 분들은 천만 원이 삼십억, 이 삼십억이 되는 꿈을 현실로 저 이도하가 바꿔드리겠습니다. 아, 진짜로요. 잠시 일시정지하시고 종이와 펜 챙겨서 자리에 앉으세요. 자, 준비되셨죠? 그럼 뉴스 하나 보고 계속 이야기 나눠볼게요.
코인 시세를 조종하는 세력, 마켓메이커에 대한
시세 조작 의혹 연속 보도인데요.
몇 분 사이에 구십 퍼센트 넘게 폭락해서 휴지 조각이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순간 집중 투자로 시세를 폭등시킨 다음에 빠져나가는 시기였습니다.
일 분 만에 가격이 삼십오 퍼센트 넘게 오릅니다.
자, 뉴스 잘 보셨나요? 어떤가요? 이렇게 짜고 치는 고스톱 판에서 돈을 벌 수 있겠어요? 당연히 안 되죠. 우리 같은 투자자들이 얼마나 불리한 위치에 있는지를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이 코인 시장은 정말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돈 벌기에 아, 주겠어요? 절대 주지 않죠. 우리의 작은 투자금으로는 대규모 자본을 가진 세력의 놀이터에서 내 소중한 자금 잃지 않는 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시장은 가혹합니다. 정말로요. 여러분, 이 거대한 자본을 움직이는 세력들이 어떻게 시장을 마음대로 조종하는지, 세력들 손아귀에서 종목 하나 정도는 쥐었다 폈다 하기가 얼마나 식은 죽 먹기인지 알고 계세요? 우리의 몇천, 몇억의 투자금은 그들의 하루 점심값 정도 되려나? 이렇게 세력들의 장난감에 불과합니다. 그럼 우리는 이 세력에게 어떻게 승리할 수가 있을까요? 아쉽지만 없습니다. 진짜 없어요. 그러니까 이길 생각은 고이 접어두시고요. 어떻게 세력들을 이용을 해서 돈을 벌 수 있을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용할 세력은 제가 준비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은 돈을 벌 준비만 하세요. 아시겠죠? 자, 바로 몇 일 전 중국으로부터 메일이 하나가 왔는데요. 예전부터 도움받아온 이 중국 세력 관계자에게 온 거였습니다. 이 메일을 여러분과 함께 확인 한번 해볼게요. 메일 내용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칠일부터 약 이 주간 업비트의 종목을 대상으로 엄청난 규모의 자전거래를 통해서 가격을 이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끌어올릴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 주일 동안 이백 퍼센트 정도 수익이면 thank you 아닌가요? 그리고 투입되는 자금의 규모는 오억 위안, 한화로 약 구백십삼억 칠천오백만 원 정도라고 합니다. 이게 정말 확실한 정보냐고요? 네, 저는 이 정보를 백 퍼센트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중 오래전부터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어, 제 애청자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이 중국 세력으로부터 이런 정보를 받을 때마다 저는 그 정보를 여러분과 공유해왔고 여러분이 수익을 보는데 도움을 드렸었죠. 실제로 이십삼 년 십이월 십오일 업비트 파워레저 이 사백 퍼센트 정보 받았고요. 이십사 년 일월 삼일에 사백삼십 원에 사서 일월 칠일 약 사 일간 한 삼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봤죠. 그리고 최근에는 이월 이십일일 세타 토큰, 세타 토큰 이백 퍼센트 상승 정보 받았었죠. 이렇게 이월 이십육일에 천팔백칠십칠 원에 잡아서 삼월 십일일까지 약 이 주 동안 이백 퍼센트 수익 봤고요. 이렇게 실제로 수익을 봤으니까 백 퍼센트 확신하는 거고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사진 아닙니다. 또 사진만 딸랑 보여주면 이거 조작한 거 아니냐, 내가 이걸 어떻게 믿냐, 동영상으로 인증해라, 이렇게 태클 거시는 분들이 있어서 파워 레저랑 이 세타 토큰 익절 당시에 촬영한 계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뭐 이것도 못 믿으시면 저도 더 이상 방법은 없지만요. 믿어달라고 안 할게요. 굳이? 뭐 제가 할 필요도 없고요. 하지만 이거 하나만큼은 기억해주세요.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개미 투자자이고 제가 오천만 원으로 백오십억 만들었으면 여러분들도 당연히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말씀을 드려도 제 말을 믿냐 안 믿냐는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 종목에 사십오억, 어, 사십오억 투자할 건데요. 아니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자, 보셨죠? 방금 사십오억 시원하게 매수했습니다. 정말 확실한 정보니까 이 투자금도 시원하게 박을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뭐 이백 퍼센트가 아니고 절반인 백 퍼센트만 수익 봐도 저희 입장에선 개이득 아닌가요? 딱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처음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분명 검증의 시간이 필요하실 겁니다. 그래서 단돈 만 원, 아니 오천 원, 오천 원으로 시작을 해보세요. 하루 커피 한 잔 값을 아껴서 이번 검증을 통해 저와 신뢰, 믿음이 쌓이셨다면 앞으로 그 믿음과 신뢰와 같이 여러분들의 계좌에는 일억, 십억, 백억 이렇게 수익금은 쌓여가게 될 겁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물론 이런 엄청난 정보, 엄청난 수익 저 혼자서 독식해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의 수익에 대한 간절함을 저는 잘 알고 있어요.
이 코인 시장의 높고 거센 파도에 이리저리 휩쓸리면서 이 지친 모든 분들을 위해서 저는 여러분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다고, 유튜브를 하는 동안은 무료로 도와드리겠다고 약속드렸죠. 그리고 오늘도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겁니다. 이번에 공유해드릴 정보 또한 금상첨화 같은 기회입니다. 물론 이번 정보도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이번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엄청난 대박 정보를 드린다라고 해서 여태까지 돈 한 푼 받은 적 없었고요. 앞으로도 없을 거니까 편한 마음으로 일 년, 이 년, 아니 여러분이 코인판을 졸업하는 그날까지 이 저와 함께 하신다면 지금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이 오천만 원이란 투자금이 백오십억이 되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저는 여러분들도 가능하게끔 이렇게 만들어드릴 자신 있다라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왜? 저라고 처음부터 이렇게 투자했을까요? 아닙니다. 단지 저는 여러분들보단 기회가 조금 빨리 찾아온 것 뿐이고 그 기회를 확실히 이렇게 확실하게 잡은 것 뿐이거든요. 누구에게나 기회는 찾아옵니다. 이 영상이 저 이도하가 우리 여러분에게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이 특별한 기회를 잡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당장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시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칠칠사팔 일구일삼 칠칠사팔 일구일삼으로 찬스, 찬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그럼 저는 제 영상을 사랑하고 믿어주시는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이 종목명, 진입가, 목표가가 전부 담겨있는 이 비공개 영상 링크를 개별적으로 문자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이 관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투자 여정이 성공적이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계속 좋은 소식과 함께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